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이일 밤 열한 시 상조회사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 살던 사십 대 여성 송씨였는데 자신의 남편이 방금 사망했다면서 전화를 받은 그 장례 지도사한테 다짜고짜 어떻게 장례를 치러야 되냐는 질문을 던지는데요. 이때 지도사는 아니 사람이 죽었다고 해서 바로 장례를 치를 수는 없다. 일일이나 일일구에 신고부터 하고 조사를 받아야 장례가 가능하다라고 차분히 답했습니다. 하지만 수화기 너머의 송 씨는 어딘가 안절부절하는 듯했고 이후 마지못해 남편의 사망신고를 하게 되죠. 숨진 이는 오십 대 남성 오 씨입니다. 그 아내의 주장에 따르면 그날 저녁 부부와 딸은 함께 외식을 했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씨씨티비 속에 그의 마지막 모습이 포착되어 있죠. 집에 온 남편은 먼저 들어가 자겠다며 방으로 향했고 그로부터 네 시간 정도 지났을 무렵 아내가 남편에게 안약을 넣어주기 위해 방에 들어갔는데 숨을 쉬지 않고 몸이 굳어있는 남편을 발견했다고 증언합니다. 말 그대로 급사로 보였죠. 시신을 살펴보니까 외상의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오 씨는 평소에 앓고 있던 기저질환조차 전혀 없던 아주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방에서 사망을 하죠? 혹시 심장마비는 아니었을까요? 담당 의사는 심장마비라고 보기에는 미심쩍은 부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통 심장발작을 일으키면 입에 거품을 문 흔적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발견되지 않았고요. 동공만 확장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는 부검을 하지 않으면 이 정확한 사망 원인을 알 수 없다. 그래서 아내에게 부검을 권유하게 되는데요. 한편 경찰 또한 강력하게 부검을 권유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내 송 씨를 의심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일단 남편이 사망을 한 후에 그녀가 가장 먼저 전화한 곳이 상조회사였습니다. 이상하죠. 이후에 경찰과 함께 병원에 도착해서도 계속 통화를 하느라고 자리를 피했던 모습이 수상쩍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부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병원을 뭐 아수라장으로 만들 정도로 난리를 쳐가면서 부검을 강하게 거부했다라는 점이 충분히 의심을 살만했습니다. 송 씨가 말하길 부검으로 내 남편을 두 번 죽일 셈이냐? 어? 부검까지 했는데 타살 증거가 안 나오면 가만두지 않을 거다 라면서 정말 불같이 분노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주변인이 뭐 원인 모르게 죽었다면 당연히 가족은 그 원인을 알고 싶어 하는 거 아닐까요? 송 씨의 행동은 일반적인 범위를 분명 벗어나 보였습니다. 경찰로서는 반드시 부검을 해야 한다면서 결국 오 씨의 시신을 국과수로 보내게 되죠.
그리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부검 결과가 나왔는데요. 오 씨의 사인은 심장마비가 아닌 니코틴 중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생전 담배를 입에도 대지 않았다던 오 씨. 지난 삼 년간의 건강검진 기록을 보니 니코틴 검사에서도 단 한 번의 양성 반응이 나온 적이 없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망 당시 그의 혈중 니코틴 농도는 치사량이었고요. 게다가 수면제 졸피뎀 농도도 과한 수치로 검출되었죠. 자, 그렇다면 이걸 해석해보면 누군가가 오 씨에게 졸피뎀을 먹여서 잠들게 한 후에 체내에 니코틴을 주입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 건 아닐까요? 일단 외부의 침입이 없었다라는 가정하에 아내 송 씨가 유력한 용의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 부검 결과를 기다리던 그 한 달 사이에 송 씨가 계속해서 수상한 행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먼저 부검이 끝난 남편의 시신을 인도받은 직후에, 아니 제대로 빈소조차 차리지 않은 상황에서 시신을 바로 화장해버려요. 마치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다급한 행동으로 보이죠. 뿐만 아니라 남편의 회사나 지인들한테 사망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화장이 모두 끝나고 나서야 대충 연락을 돌렸다고 전해집니다. 그 다음으로 이상했던 건 상속의 절차였는데 두 사람은 음, 사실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고 결혼을 전제로 이천십일 년부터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오 씨는 초혼이었고 송 씨는 재혼이었는데 막상 혼인신고는 이천십육 년 이월 말에야 이루어진 게 밝혀지죠. 자자자, 그렇다면 오 씨가 사망하기 불과 두 달 전까지 두 사람은 부부가 아닌 사실혼 관계였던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혼인신고만 되어 있으면 혼인신고 바로 다음 날에 배우자가 사망을 한다 하더라도 그 배우자가 상속권을 갖게 됩니다. 동거를 시작했던 이천십일 년부터 육 년 동안이나 미뤄졌던 혼인신고. 그런데 두 달 만에 사망했다? 물론 모든 것은 송 씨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의심스럽지만 단순히 범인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려운 정황이죠. 그런데 추가 조사 결과 이 혼인신고 자체가 아예 오 씨가 모르는 사이에 이루어진 아내 송 씨의 독단적 행동이었다는 게 밝혀집니다. 혼인신고 그 서류에 필적 감정을 해봤더니 남편 이름 서명이 오 씨의 필체가 아닌 송 씨의 필체로 사인됐던 거죠. 게다가 여기서 밝혀진 엄청난 사실이 혼인신고서의 증인란에는 뜬금없게도 오 씨와 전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의 이름이 적혀져 있던 겁니다.
남편이 사망한 후 어, 송 씨는 열흘 만에 오 씨의 모든 재산에 대한 상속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신속하죠. 부동산, 차, 심지어 집에 있던 가구까지 모조리 팔아버렸고요. 총 여기서 십억 원 정도를 챙긴 후에 오 씨의 계좌를 해지해서 이억 이천만 원의 예금을 받았고요. 오 씨의 회사까지 찾아가서 퇴직금으로 사천칠백만 원을 받아냅니다. 끝이 아니었어요. 이후 오 씨의 사망보험금 팔천만 원을 수령하려고 보험사에 찾아갑니다. 하지만 이 돈은 경찰 수사가 끝나기 전까지는 지급되지 않는다라는 거절 때문에 수령엔 실패합니다. 아, 마치 모든 걸 준비한 듯 정말 빠르게 진행된 유산 가로채기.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 송 씨와 함께했던 동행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녀의 내연남 황 씨였죠. 오 씨가 남긴 유산 중 일억 원이 그의 계좌로 입금되었고요. 그 혼인신고서 증인란에 있었던 이름도 바로 황 씨였습니다. 자, 이렇게 두 사람의 관계가 의심되는 와중에 보니 두 사람은 이천십사 년 마카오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송 씨는 여행객이었고 황 씨는 여행 가이드로 만나게 되는데 그 관계가 한국에 돌아와서도 불륜으로 이어지게 되죠. 남자 황 씨는 잠시 가이드 일을 했을 뿐인데 뭐 별다른 직업도 없고 게다가 도박 중독자였고요. 이미 뭐 마카오와 강원랜드에서 빚을 많이 져가지고 신용불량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송 씨는, 사랑에 빠진 송 씨는 그런 황 씨를 위해 이 자신의 집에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아파트를 얻어줬고요. 오 씨와는 뭐 주말 부부로 지내면서 나머지 주 오 일을 황 씨와 함께 지내게 되죠. 이 사실은 같이 동거하고 있던 그 송 씨의 딸도 알고 있었고 이웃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 씨는 전혀 상상도 못했던 거죠. 그렇게 둘의 내연 관계가 밝혀진 후에 경찰은 황 씨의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압수했습니다. 그리고 오 씨의 사망 오 일 전에 그가 니코틴 살인 방법, 니코틴 치사량, 장례 절차 같은 키워드를 검색했다라는 걸 밝혀내요. 의심스럽죠. 게다가 황 씨가 아버지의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미국 사이트를 통해 니코틴 원액을 구매했고 그거 도착 배송지가 송 씨의 집이라는 부분도 확인됩니다. 정황상 이 두 사람이 뭐 불륜에 빠져서 오 씨의 재산을 빼돌리기 위해 니코틴 살인을 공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의견은 아니다. 우리는 전자담배를 이용하려고 니코틴을 구매한 거다. 우리는 내연 관계도 아닌 그냥 파트너다. 라면서 뻔한 거짓말로 변명을 이어갑니다.
사건은 이후 강력팀에 배당이 되었고 사 개월간 이어진 끈질긴 수사 끝에 결국 팔월 십이일 송 씨와 황 씨는 살인 및 사기 미수 혐의로 구속됩니다. 이제 끝난 줄 아셨죠? 문제가 있었습니다. 살인을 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사망 원인이 니코틴이에요. 살해 도구였겠죠. 하지만 이들이 어떻게 오 씨한테 이걸 주입했느냐 하는 방법이 도저히 확인되지 않았던 겁니다. 이에 대해서 송 씨와 황 씨는 당연히 입을 굳게 다물었고요. 현재로서 경찰은 정황 증거만으로 기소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기소 후에도 이 살해 방법을 밝혀내지 못하면 이들은 그대로 무죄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일단 오 씨의 시신에서 주사를 맞은 흔적이나 패치가 있었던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니코틴이 주사가 되었을 가능성은 희박했죠. 그렇다면 다른 방법은요? 혹시 잠든 오 씨의 호흡기에 니코틴을 직접적으로 넣은 건 아닐까요? 아닙니다. 니코틴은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는 불가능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음식물에 섞어서 먹인 건 아닐까요? 니코틴은 맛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오 씨가 이걸 섭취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죠. 아니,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니코틴을 몸속에 넣었던 걸까요? 이게 핵심인데 실마리가 잡히지 않았던 그때입니다. 동물 실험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이 등장했죠. 고농도의 니코틴을 먹은 음, 개가 섭취 후에 이, 삼 분 만에 경련을 일으켰고 바로 사망한 것입니다. 즉, 고농도 니코틴은 뭐 구토나 이런 거부 증상 없이 바로 한 인간을 심장마비처럼 만들어서 단시간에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는 사건이었죠. 결국 이 사례를 통해서 재판부는 오 씨는 니코틴 중독으로 사망했다라는 검찰의 손을 들어주었고요. 송 씨와 황 씨 두 사람은 각각 무기징역이 확정되었습니다. 남양주 니코틴 사건, 이건 한국 최초로 니코틴을 이용한 살인사건으로 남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긍정적이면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사회에 가져오게 돼요. 먼저 니코틴 원액을 해외에서 직구하는 것에 대한 제한이 가해집니다. 당연히 니코틴이 살해도구로 인지된 이상 일반인의 구매를 제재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반면에 부정적인 부분은 바로 모방범죄가 탄생했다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 오사카에서 발생한 신혼여행 니코틴 살인사건의 범인 우세중. 그는 이 사건을 여러 차례 검색한 후에 같은 방법으로, 어, 오사카로 떠난 신혼여행에서 아내를 살해합니다. 심지어 아예 일본 현지에서 시신을 화장해버려서 부검까지 완벽하게 차단했고 그리고 나서 귀국을 해요.
이 사건은 정말 하마터면 미궁에 빠질 뻔했죠. 제가 토요미스테리에서 그 범인의 살인 일기장 스토리를 공개했었는데요. 정말 다시 보시면 여전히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어, 남양주 사건으로 돌아와서 완전 범죄를 꿈꿨던 송 씨와 황 씨. 하지만 의심스러운 행각을 눈치챈 경찰의 끈질긴 부검 요구 끝에 그 추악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물론 여러분, 사인이 정확하지 않은 사망사고가 있더라도 경찰이 무조건적으로 부검을 해라 라고 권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거나 지병을 오래 앓고 있던 이의 사망이 아닌 경우, 급사를 당했는데 상조회사에 바로 전화하는 아내, 결코 쉽게 이해할 수 없겠죠. 이 사건은 부검 결과가 범인 검거와 수사 과정의 핵심이었습니다. 남양주 니코틴 살인사건, 범인들이 앞으로도 자신이 저지른 범죄로부터 어떤 일이 있어도 도망치지 못하도록 범죄학에서 부검의 역량이 더 발휘할 시대가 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